심지에 불을 밝혀서 아, 오늘날 이 심지에 불을 밝혀서 명수지에서 오늘 이렇게 심지 밝혀서 태양산에다가 오늘 천상의 신령님장 이렇게 심지로 불을 밝혀서 천상의 큰 기운을 내리시고 꽃판의 기운을 내리시고 산의 기운을 내리시고 오늘은 천지의 기운 내리시고 오늘 태양산에서 오늘은 산천지 기운을 내려다가 제자 눈으로 보여주고 귀로 들려주옵시고 인간의 다 좋은 기운 내리시고 천하 기운 내리시고 지하 기운 내려서 오늘 다 세 발에 오늘 심지에 불을 밝혀 인수인간의 모든 기운의 길을 밝혀서 가는 길마다 불을 열어주고 가는 길마다 문을 열어서 없는 자손은 없는 금전 열어주고 나한 금전 새 금전 열어주시고 있는 금전마다 새 금전마다 새 금문 열어 도와주시고 인간의 도령 방법정치 오늘은 불, 불길에 불을 밝혀서 다 심중소원을 빌고 갑니다. 소원대로 오늘 다 문 열어서 좋은 일 있게 도와주시고 백사가 되길하게 도와주시고 백만사가 되길하고 천만사가 되길해서 모든 일에 그저 영화이게 도와주시고 통치게 도와주시고 비는 이만큼 비는 이만큼 덕담이오니 비는 이만큼 도와주옵소서. 아유 이산천 신령님께 제자가 빌고 가옵니다. 비는 이만큼 도와주시고 재수여로 도와주세요. 그저 오늘 왔다 가는 길에 금령 내려주시고 오늘 불길에 불 밝히듯이 촛불 심지에 불을 밝히듯이 모든 일에 다 나서서 모든 길에 달아주시고 모든 길에 길문 열어서 신도신 안도신 신령님께 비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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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나이다.